이게 보이면 살짝 보이는 거야. 아주 살짝 조금씩.
Good morning입니다.
구덩이 받아서.
더 빨개진다. 2일차 해가 밝았습니다. 저 말고 저기.
진짜?
레몬티.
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레몬티도 좋은데요.
그래? 이거 뭐야? 와우.
Mix omelette.
이렇게.
오. <laughs> 안 깨져?
아, 아픈데요?
<laughs> 오.
히말라야 트레킹 2일차 지금 준비 다 했고요. 오늘의 목적지는 포레스트 캠프가 될지 더 갈지 모르겠는데 고도가 1000m 이상 높아질 것 같습니다. 바이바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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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갑시다, 갑시다. 오늘도 무사히.
오늘도 무사히 파이팅!
화이팅! <laughs>
와! 오! 아, 몰려고 해보면 될 수 있다고 그러는데.
아, 돌인 줄 알았는데.
이 너무하는 거 아닙니까, 이거?
네, 시작부터 이게. 오늘은 무릎 아대까지. 발목 아대, 무릎 아대. 안나푸르나 남봉. 시작부터 운이 좋은데요? 아까 숙소에선 안 보였는데 갑자기 하늘이 맑아지더니. 고산병 약 먹고.
먹고. 오, 똥.
소야.
Breakfast center.
Are we already?
Already.
<laughs> Next time.
Next time.
Bye bye.
Very good.
이 나무의 표시를 따라서 계속 가고 있습니다. 오, 송아지네. 귀엽다. 저 어제 만났던 포터분들 가고 있습니다.
어제 그랬던 대로 시켜.
근데 쓰레기가 너무 많다. 거머리 어떡해. 근데 되게 새끼네요. 저기 풀 쪽에 던져주세요.
안 떨어져. 내 손에 붙었네.
<laughs> 거머리 엄청 많네.
여기 또 있네.
어디?
또 있어.
How old are you?
21. And you?
26 And 25.
26?
25.
25?
<laughs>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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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o. No.
떨어지는 거 아니야?
La, go.
오케이.
화이팅!
Yeah, okay.
하나, 둘, 셋, 넷. 여기.
Thank you.
나 한번 일어나 볼까?
조심하세요.
응. 맛있어? 빨리 찍어, 빨리 찍어. <laughs> 찍었어?
찍었어요, 쌤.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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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35?
좀 무겁어요.
Yeah.
더 되겠는데?
You are very strong man.
40, 40. 이건 더 무겁나?
이렇게요?
어. 오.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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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아, 웃으면 안 돼, 웃으면 안 돼.
저 선생님이 더 센 것 같은데?
웃으면 안 돼.
선생님이 더 강하신데요?
안 될 것 같으면 그냥 내려.
잠깐만요, 좀 겁이 나네요.
안 될 것 같으면.
와, 잠깐만.
이거 딱 정에 붙었을 때.
이야. 야, 오, 야, 야, 야.
오오오오.
잠깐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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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잠깐만, 잠깐만.
빨리 찍어, 빨리 찍어. 어?
오, 이거 무거워.
뭐야, 나보다 더 못해, 왜?
아, 선생님이 제일 튼튼해요. 아.
उ त्यो त्यस्तै रहेछ खल्लो भरेको मैले दिएको।
1, 2, 3. 오케이.
See you.
오.
Let's go.
Is this jacket?
이미.
분위기가 진짜. 확인 안 했으면 큰일 날 뻔했네.
그 안에 들어가 있나 지금?
그니까.
신발 안에?
뭐야, 어딨어?
언제 물었대?
근데 집이, 그건 어디 갔어? 거머리는.
와, 저 진짜 상상도 못했어요.
신발 안에 있나 아니?
Thank you.
거머리?
여기 있어, 여기 있어.
어디요?
오씨.
어디요?
여기 있어, 있어, 있어. 이거, 이거, 이거. 이거 빼봐, 이거. 아, 야, 야. 여기 있지?
네, 있어요.
있어요. 돼요?
어디 있어?
오, 뭐야,
떨어졌다.
어?
떨어졌다.
이렇게 중간중간에 이런 표시들이 있어요. 이 표시를 보고 따라가면 됩니다. 그리고 포레스트 캠프가 울창한 숲 지형이라서 중간에 쉴 곳이 없어요. 롯지도 없고 포레스트 캠프 구간은 또 상당히 난이도가 높은 것 같습니다.
아, 이게 있어요? 아니, 삭제하니까.
어이구 어이구, 똥 밟았다. <laughs>
어? 내가 썼던 거 했잖아.
못 들었어요.
안 넘어져서 다행이네.
넘어졌으면 와.
거머리 두 마리나 붙어있어.
어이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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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이구. 어이구, 이거 봐봐, 또.
거머리에 길도 험하고.
작은 게 있네.
매미.
매매.
아, 진짜 오래도 걸린다, 포레스트 캠프. 일단 저희 포레스트 캠프 도착을 했습니다. 저 여기까지 오는데 데우랄리에서 5시간 넘게 걸렸어요. <laughs> 저기 포레스트 캠프에서 점심 먹고 더 갈지 안 갈지 고민을 해봐야 될 것 같습니다. 5시간 40분 걸렸네요. 누가 3시간 걸린다 했어.
지키기로 했는데. 그리고 달밭이.
얘도 여자 났어.
왜요?
혹시나 싶어서 봤는데 팬티가 피야, 피.
에?
그리고 지금도 피가 막 나오고 있어. 아니, 약이 필요 없어. 지금 이걸 벗고 씻어야 돼.
포레스트 캠프 지옥이다. 와,
이건 뭐야?
토마토 치즈 피자고요. 야채, 계란, 치즈가 올라가 있어요.
오케이, 오케이.
피자.
이거 두껍다.
이것도 맛있네.
Come to the leeches and salt. Okay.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뭐 하는데? 아, 그거 먹으면 안 되지. 밥도 먹었고 저는 로우 캠프로 가도록 하겠습니다.
로캠프 go go go.
Low camp go go go! Bye bye. 빨리 가서 씻고 자고 싶어요. 헉, 여기 있네.
어디?
바로 있네.
아이고.
거머리 같은 자식. 여기 또 있다.
또 있어?
네. 영차.
자, 영차! 자, 야! 으아! 이야!
고산병 없으시죠? 아, 대박이다. 물 끄셔야죠.
아,
<laughs> 로우 캠프. 오늘 24,000 보여?
지금 평시가 아니라 지금
차 한 잔 마시고 싶어요.
아, 아가씨!
<laughs>
쌍화차. 쌍화차 두 잔.
계란 띄워서.
계란 동동동동 노란자 동동 띄어서.
계란 정도. <laughs> 저 가서 코카콜라 먹을 거예요. 코카콜라 주세요. 2970m거든요. 좀만 더 가면 됩니다. 화이팅! 오, 어떻게 이런 꽃밭이 있지? 2930m에? No camp. Yes.
10 minute?
Namaste. Namaste.
아이고, 수고하셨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아.
수고하셨습니다. 코카콜라 주세요. 아이고. Namaste. Low camp 도착.
으쌰.
9시간 산행을 걸쳐서 3000 고지에 왔습니다.
아이고, 고생하셨습니다.
아까 같이 오던 포터분들 오셨네요. 에이! 30km, 40km 메고 어떻게 오셨을까? 아니, 여기 코스가 엄청 오래 걸리더라고요. 원래 예상 시간은 3시간이라고 적혀 있는데 저희는 5시간 넘게 걸렸고 포레스트 캠프 코스가 진짜 어려운 것 같아요. 거머리도 많고 아까 시작하기 전에 고산병 약도 먹고 일부러 숨도 많이 쉬고 간식도 많이 먹고 수분 섭취도 충분히 해가지고 지금 고산병 증세는 없거든요. 지금 3000m에 있습니다.
어서 오십시오. 어디서 많이 뵌 분 같은데.
소금 서비스 필요한 거.